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상어입니다. 지금 여기는 제주도 한림에 있는 수원포구입니다. 한치를 잡아보러 가겠습니다. Let's go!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 오늘 아마 한 새벽 한 시 정도까지는 조업을 계속 하게 될 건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몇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십 킬로그램? 너무 적나? 오십 킬로그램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느낌이 너무 좋아 지금.
만약 못 잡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저 처음 해보는데 왜 나한테 뭐라 그래요? <laughs> 만약에 실패하면 한치컷 하고 출근하겠습니다. 조금 더 나오니까 물살이 훨씬 거칠어졌어 지금. 뭐 왜 이렇게 호들갑 떠시더니 배멀미 하나도 안 하는데요 저 지금? 뗄까요?
아니요.
멀미 하나도 안 할 것 같구만. 뭘 진짜 뗐어.
아, 진짜 뜨지 마! 뜨지 마!
뭐 하는 거예요 이건?
닷을 내리는 거예요.
아, 닷 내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수심이 몇 미터 정도 돼요?
이십칠 미터 나와요.
이십칠 미터요? 미끼는 오늘 뭐 사용하나요?
인조 미끼를 써요.
에기 맞아요? 에기?
에기. 그냥 애, 에기라고 하면
에기? 애기. 이거 왜 끼는 거예요 사장님? 선생님?
주위를 환하게 해줘서 고기들이 모이게끔.
보고 있는 건데?
물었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오, 한치 올라왔다. 오, 한치다 한치. 벌써 오늘의 첫 한치가 잡혔습니다. 오! 와, 뭐야 뭐야 깜짝이야. 물진 않나요? 혹시, 혹시 한치가?
이제 물어.
색깔은 왜 변하는 건가요? 아,
경계심이 있을 때는 빨갛게 변하고 편안해질 때는 색깔이 하얗게 돼.
오. 와, 신기하다. 여러분 혹시 한치가 왜 한치인지 아신가요? 다리 길이가 한치밖에 안 된다고 해서 한치예요. 오징어랑 아예 다른 종이라고 합니다. 어!
그만 가, 그만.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올라왔단 말이.
여, 여덟 마리?
오, 뭔가 좀 방금 갓 올라온 한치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다리가 더 맛있는데? 몸통 먹어볼게요, 이번엔.
잠깐만, 잠깐, 잠깐. 한치는 양파랑 같이 곁들여서 먹어야 더 맛있어요.
이렇게 먹는 거 맞나요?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음, 이 조합이네. 양파의 달큰한 맛, 그 한치의 달달한 맛이 어우러져가지고 달달한 맛이 좀 더 배가 되는 느낌? 진짜 맛있다.
맛있네.
<laughs> 맨날 드시는데도 맛있으세요?
그럼.
<laughs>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진짜 뜨거워.
삭다 이거. 어, 없네. 없네.
일 년 중에 최고 물이 빠르다는 백중이야. 조류가 좀 사그라들어야 한치가 좀 붙기 시작할 거야.
지금 나온 지 한 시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살짝 지치네요. 어, 저기 엄청 큰 애 지나간다.
응?
갈치, 갈치.
오! 갈치다.
봐요. 저거 보세요. 어떻게 잡아볼까요, 제가?
저기 뜰채,
왔다! 어, 계속 어슬렁거려.
저기 뜰채 있잖아.
또 왔어, 왔어, 왔어.
잡았다!
잡았다! 선장님 뭐예요, 얘?
동갈치.
와, 한 마리 잡았어.
신기해.
학꽁치하고 똑같이 생겼잖아.
와, 이빨 엄청 날카롭다.
어디, 어디요? 어디요?
네.
한치 말고 얘가 오네.
먹겠다고 한번 잡아주고.
동갈치 선장님께서 이것도 해 떠주셨어요. 살짝 비린 냄새? 막 그렇게 비린 맛도 없고 맛있는데? 고등어회를 먹, 안 먹어봤지만 고등어회 맛입니다, 이거. 선장님 실패하면 한치컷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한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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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컷.
물속이 이상하니까 얘네들이 아무 반응이 없어. 뭐 잡아봐야 다 죽어, 죽어. 살리지를 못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꽃상어 끝이래요.
네. 네.
아쉬워요?
각오하고 왔는데 수온이 너무 높아서 안 잡힌 것 같아요. 여섯 시부터 배를 탔으니까 거의 한 여섯 시간 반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던 선장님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한치컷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지들아, 보고 싶을 거야. 안녕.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도. 한치회랑 한치물회를 먹어보러 왔습니다. 한치회부터 먹어볼게요. 아, 쫄깃쫄깃해요. 어제 배에서 먹은 느낌이랑 확연히 차이가 있네요. 한치물회를 먹어보겠습니다. 잘 비벼서. 와, 엄청 부드러우니까 술술술 넘어가요. 여름에 막 몸보신 뭐 그런 거 별로, 별로 필요 없네. 이것만 있으면 되네. 뒤에 지금 꼬마가 저희를 계속 쳐다보고 있거든요.
너는 가는 거라.
앉아봐. 인어교주해적단 알아? 되게 끌려온 사람처럼 이러네. 누구 좋아해?
꽃상어랑
내가 시킨 것처럼 왜 그래? 솔직하게 누구 좋아해?
자리비랑 자리비랑
자리비가 아니라 자발? 자기소개 한번 할까?
저는 수원초등학교 삼 학년 이 반 김현서고요.
여자친구 있어? 없어? 에이, 빨리 먹어보자 그럼 같이.
삼 년 동안 먹었어요. 물고기 종류, 회 종류만 먹었어요.
아,
한치를 간장에 찍어 먹는
간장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속보시더라고.
음, 음, 진짜 간장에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네. 우리 해적단에서 누가 제일 좋아? 자바리? 자바리가 제일 좋대요. 어떻게 먹는 게 제일 맛있어, 한치는? 아, 아들 낳으면 이런 기분이겠죠? 진짜 맛있다. 최고야, 최고. 동생이지? 무슨 띠야 너? 태권도 띠 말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어, 같이 인사드리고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짠.